참 시원하게 비가 오고 있습니다. 타자가 공을 헛칩니다. 스트라이크.
어, 왜 이렇게 뻗어?
이 루 길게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clears throat> 국대덱 진짜 오랜만에 해본다.
그냥 보내나요?
아, 맞다. 간담회 때 십오 국대 스태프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그거 얘기했었어?
너무 공을 빼는데요.
진짜 왜 십오 국대 스태프 진짜 왜 안 주지?
투수 볼입니다.
의문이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굳이 십오 국대가 아무리 사기라고 해도 안 줄 이유가 없을 텐데. 그냥 만들기 귀찮은 건가?
몸쪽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슬라이딩 캐치 잡아냈습니다. 좋은 수비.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배트가 너무 늦었군요. 스윙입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아, 십오 국대가 수비력은 좀 많이 안 주는구나. 아, 이거 왜 쳤냐? 일본 국대인가?
아웃입니다. 아웃.
그게 수비력 팔 아니야? 공팔 국대나? 오, 넘어갔네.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는군요.
빨래줄 타기. 헐크야, 이거 이번에 ladder 언제까지냐? 요번 주고 마지막인가?
수싸움에 당했나요?
내일은 내 거 위주로 해야겠다.
스트라이크인데요. 오, 이걸 잡는군요. 좋은 수비입니다.
아, 중망주네. 중망주의 우-, 우익 이병규네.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뭐야, 내일 마지막이야, ladder? 아씨, 내일 마지막 내 거 달려야겠네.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몸쪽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이번 시즌에도 금고는 못 가겠는데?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아, 이제 막 금상 거의 다 와가지고. 내일 동굴 도전 한번 해봐야겠다. 근데 마지막 날에는 빡세가지고 뭐 이미 막 순위 정해진 사람들은 거의 잘 안 들릴 거고, 낮은 사람들한테 지면은 개손해인데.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바깥쪽 꽉 차게 들어옵니다.
아, 돌.
그냥 보내나요? 타자 공 잘 보내요. 수비수가 안전하게 잘 잡았습니다. 수비수가 동물적인 감각으로 점프를 해서 잡아냅니다.
왜, 뭔데 싸워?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난 것 같은데요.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자, 수비수가 쫓아갑니다. 잡았습니다. 공 연결합니다. 공 연결합니다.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잡냐?
홈으로 송구. 홈에서 홈에서
아이고, 오바였다.
아웃입니다. 아웃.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배트가 너무 늦었군요. 스윙입니다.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볼입니다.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아웃! 저런 공에 배트가 나가면 안 되죠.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성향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 이거 십, 십오 국대 거는. 차라리 십이 좋지 않나? 이게 철환이라서 더 좋나?
타자가 볼을 골라냅니다. 볼.
그만, 그만 싸우세요.
타자 손도 못 대는군요. 스트라이크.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난 것 같은데요.
아, 왜 강퇴했어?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빈집이다. 아, 아니네.
우익수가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수비수가 안전하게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야, 원래 비매는 자기가 마음에 안 드는 게 비매야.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좀 따라가다가 꺾어요, 하점. 쭉 따라가고 마지막에 꺾는 편이에요.
이 투수 카운트를 잘 잡는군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
강퇴 풀어. 뭐 또 오실지 안 오실지는 모르겠지만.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원래 저런 거는 다 끝나고 강퇴해야 돼.
볼.
강퇴를 해도. 얘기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꺾을 때 슬라이딩을, 그러니까 방향키 누르고 해서 엎어지는 거야. 그냥 풀을게. 뭐 다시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야, 이건 진짜 잘 쳤는데? 그렇지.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는군요. 배트를 비껴나갑니다. 스윙.
어, <laughs> 강제퇴장 취소. 뭐야, 왜 또 강제퇴장 됐냐?
우익수가 이동하면서 잘 잡아냈습니다.
어? 강- 나 강제퇴장 취소가 안 된다. 야, 민동아, 네가 다시 해라. <laughs> 너,
공 반개차로 볼이군요.
너가 다시 취소해줘.
타자가 볼을 골라냅니다. 볼. 공 반개차로 볼이군요.
어, 미나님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어요.
타자가 공을 헛칩니다. 스트라이크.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
그러니까 하점할 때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엎어지는 이유가 슬라이, 여- 마지막에 꺾고, 꺾으면서 이제 하점을 해야 되는데 이제 너무 꺾으려고 하다가 이제 방향키 누른 채로 슬라이, 저 점프키 누르니까 슬라이딩 한 거죠. 방향키 떼고 슬라이딩 해야 되는데 그것도 습관이라서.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브금 좋은 거 하나 찾아서 하점 매드 무비 하나 만들어야겠어. 하루에 게임하는 때 하점 나올 때마다 해서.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잘 맞췄습니다.
아, 임창민 이걸 맞네.
높게 떠갑니다. 이 타구는 홈런성 타구인데요. 담장을 넘깁니다.
풀었냐? 왜 안 풀었어? 아, 강제퇴장 취소됐구나.
바깥쪽 꽉 차게 들어옵니다.
자, 한 일주일 안에 만들어서 올려볼게요.
스트라이크. 공 반개차로 볼이군요.
도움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하점도 이, 이것저것 스타일이 조금씩 틀린 하점들이 많아서
일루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여러 가지 종류 하점 모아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원래 그런 사람도 있는 거지. 야, 마, 마구판에는 별의별 사람이 다 있어. 뭐 어떤 게임이나 마찬가지지만. 그리고 시비 걸러 하는데 강퇴해버리면 이제 자기 할 말 다 못하니까
우익수 카운트를 잘 잡는군요.
다른 데 가서 이제 이간질한다고.
스트라이크.
아, 씨, 개땡이 클럽 존나 이상하다고. 개땡이 뭐 강퇴시켜버리네. 막 이렇게 얘기한다고. 야, 류상현 뭐냐? 야, 좋은데? 변화구 스페셜의 컨체야?
우익수가 이동하면서 잘 잡아냈습니다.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잘 맞춘 타구 쭉 뻗어갑니다.
역시 이승이야.
홈런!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는군요.
나 뭔가 좀 따지려고 온 것 같은데. 근데 저런 것도 어차피 나랑 관련된 게 아닌데 굳이 저걸 방송에서 저렇게 얘기할 필요는 없고,
삼 루로 길게
혹시 뭐 그, 그 닉네임 사람 있나요? 얘기 좀 하고 싶은데 이런 식으로 해서 둘이 얘기하면 되는데 굳이 저걸 방송 채팅에 얘기할 필요는 없죠.
날카로운 공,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
일종의 저것도 시비라고 볼 수 있지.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뭐 개- 내 클럽 운운하면서 저렇게 얘기할 필요 없고 그 사람이랑 얘기 좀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다고 봐요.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저는 뭐 누가 잘못하고 잘하고를 떠나서
일 루 아웃입니다.
아, 죄송할 건 없고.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나도 옛날에는 싫어하는 플레이 엄청 많았는데 지금 뭐 별 신경을 안 써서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공 반개차로 볼이군요.
그냥 약간의 뭐랄까 고의적으로 막 능욕하고 크게 이길 때 그런 거- 그런 거 아니면 그렇게 열받지도 않아.
타자 공 잘 보내요.
아, 넘어갔다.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는군요.
안창도 빼야겠네. 패드립만 안 하면 되지. 그래서 채팅 끄고 하잖아.
아, 아쉽군요. 볼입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정중앙 중견수가 잡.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볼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냈습니다. 정중앙 중견수가 잡습니다. 어, 이 타구는 이미 넘어갔네요.
오, 나이스.
아무도 잡을 수 없습니다.
이 점 차 살짝 불안했는데.
홈런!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는군요. 정확히 맞았습니다.
오, 유영규까지.
이 타구는 그대로 홈런입니다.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는군요.
음, 진짜 오랜만에 국대 해보는 것 같아. 아, 이거는 타이밍 좋았는데. 슬라이더 치, 슬라이, 몸쪽 슬라이더 오는 거 치고.
날카로운 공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이용규요? 레벨로 쳤었던 것 같은데? 위에 오는 거 치지 않았나? 밑에 오는 거 쳤나? 밑에면 엎어야 돼. 어, 미- 위에 거 다운 쳐도 넘어가는 거 많아요. 타이밍만 잘 맞으면. 근데 다운스윙은 항상 타이밍이 좋아야 돼. 잘못 치면 진짜 나가리야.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좋은 타구 잘 안 나와. 물론 다른 타, 다른 스윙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특히 다운스윙은 주자 있을 때는 진짜 신중하게.
슬라이딩 캐치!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정중앙 중견수가 잡습니다. 몸쪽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배트가 너무 늦었군요. 스윙입니다.
<clears throat> 뭐, 서재응도 나쁘지 않지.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어, 대단한 수비를 보여주는군요. 타자 배트가 무디군요. 스윙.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난 것 같은데요.
수고하셨습니다.